안녕하세요. 이투스247 양평 기숙학원에서 10개월간 공부했고 연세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 합격한 권혜인이라고 합니다. 작년 7월 양평 기숙학원에서 전보 노래자랑 촬영을 했었습니다. 다 함께 오랜만에 모여서 춤과 노래를 즐겼고 권진아님의 노래 덕에 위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가족들의 영상편지와 선생님들의 응원 영상으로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학원에서 1:1 질의응답, 학습계획 점검, 자습시간 및 인터넷 강의 수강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았습니다. 먼저 1:1 질의응답을 통해 수업 중 이해가 되지 않았던 부분을 여쭤보고 선생님만의 풀이 방법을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담임 선생님과 함께 학습계획 상담을 하면서 제 공부에 대한 확신과 심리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습시간 및 인터넷 강의 수강 관리를 해주셨던 것이 좋았습니다. 선생님께서 늘 꼼꼼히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끝까지 제 페이스를 잃지 않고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NDHS 유형이 나왔습니다. LMTI 결과를 보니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풀려고 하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시간 내에 정확히 모든 문제를 풀려는 연습을 하려고 했고, 그를 위해 시간 제한을 두고 문제를 푸는 연습을 했습니다. 또한 담임 선생님께서 너무 지엽적인 내용을 공부하려고 하기 때문에 필요한 수능 공부를 소홀히 할 수 있다는 조언을 얻고 그 부분을 경계하면서 올바른 학습 방향을 세웠습니다. 저는 1:1 질의응답을 통해 수업 내용을 문제풀이에 제대로 적용하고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선생님께 질의응답 시간을 이용해 제가 풀이한 방식이 맞는지, 어디서 잘못되었는지, 어떻게 풀이하면 더 좋은 방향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며 더 좋은 학습 방향을 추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담임 선생님과 첫 산책 상담을 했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왜냐하면 늘 학습 상담만 해오던 터라 생활에 관련된 부분은 말씀드릴 기회가 없었는데 산책 상담을 통해 기숙학원의 힘든 점과 어려웠던 점을 털어놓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기숙 생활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정말 좋았습니다. 덧붙여 선생님과 함께한 산책 상담은 늘 좋았습니다. 재밌고 좋았습니다. 네, 저는 집중력이 떨어지는 이유에 따라 다르게 대처했습니다. 먼저 과목을 너무 오래 공부해서 질려서 집중력이 떨어질 때는 당연히 다른 과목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점심을 먹거나 저녁을 먹은 후에 졸려서 피곤할 때는 포올스나 이클립스를 먹으면서 잠을 깼습니다. 그리고 눈이 피로해서 피곤감을 느낄 때도 있기 때문에 인공 눈물을 활용해서 잠을 깼습니다. 그리고 한 장소에 너무 오래 있다 보면 집중이 덜 될 수 있는데 그때마다 장소를 옮겨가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집중을 할 때도 필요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고려해서 하루에 딱 한 번만 장소를 옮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딱히 피로함을 느꼈던 적이 없었는데 파이널 때는 저도 체력이 떨어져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때는 매점에 가서 망고 주스나 초코우유 같이 달달한 음료수를 사 먹으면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점은 양평 기숙학원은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예쁜 산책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숙 생활을 하다 보면 몸도 마음도 지치기 마련인데 그럴 때마다 예쁜 하늘과 주변의 산을 보면서 힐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쉬는 시간을 활용해 산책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선생님들께서 저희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 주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작년에 저희의 의견이 반영된 사례로는 모의고사반 조기 운영, 그리고 일요일 요가반 운영 등이 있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저희의 의견을 믿어주시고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셨기 때문에 더욱 편안하게 기숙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장점은 좋은 선생님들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학과 선생님, 담임 선생님, 주간 야간 선생님 모두 좋으신 분이셨기 때문에 늘 선생님들을 믿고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늘 저희를 먼저 생각해 주시기 때문에 힘든 점이 있다면 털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늘 선생님들께 힘든 점이나 고민을 털어놓으면서 힘든 기숙 생활을 버텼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저희 기숙학원 선생님들 정말 감사했고 사랑합니다. 특히 정근쌤 사랑합니다. 처음 수능을 도전하시거나 다시 수능을 도전하시게 된 분들은 지금 학습 계획을 짜야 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알찬 학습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을 믿고 끝까지 밀어붙이신다면 좋은 수능 성적을 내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니 좋은 계획을 짜시고 그 계획을 끝까지 밀어붙이시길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성공하시길 꼭 응원하겠습니다.